선영아, 언니 마중 가야지. 옳지, 아이고 착해. 가자.
야, 오늘 무슨 날인가 좀 왜 해설이!
어이구, 내 새끼 잘 놀았어? 덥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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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라. 아이고.
엄마,
이 시간에 왜?
엄마, 나 오늘 회식 있거든. 좀 늦겠는데. 애들 좀 챙겨주라고.
애들 학원 갔다가 집에 올 거잖아.
그래, 영진이야 매일 똑같고, 철민이가 학원 안 늦게 좀 신경 써달라고. 또 안 갈 것 같다.
그래, 알았다. 그놈의 학원 참 무슨 놈의 회식이 그리 많노. 나영아, 피아노 학원 가야지. 가방 챙겨놨나?
또 가야 돼?
그럼 가야지. 안 가면 엄마한테 혼나지.
선영이하고 놀고 싶은데.
그래, 학원 갔다 와서 놀면 되지. 우리 나영이가 얼마나 착한데. 그렇지? 아유, 착해라. 저, 에. 아유, 뭔 소리래. 어디를 놓고 갔노? 아침 조금 일찍 일어나면 실컷 정리해놓고 갈 낀데. 아이고, 요즘 젊은 것들 게을러서 큰일이다, 큰일. 영진이 학원 갔다 올 때도 됐는데.
이래놓고 어디? 위층이 갔나? 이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참. 영진이는 3학년인데 지 알아서 학원 가면 안 되나?
안 되긴 그래도 챙겨봐야지. 재미는 자꾸 전화를 해대고.
전화는 왜 자꾸 사람 성가시게. 그거는 또 무슨 얘기요?
아이고, 몰라. 오늘 또 회사에서 회식을 한다나. 나중에 시간 맞춰 민영이 마중이나 좀 가서 학원이 코앞이라도 확실히 챙겨야지. 세상이 무서우니까.
아이고, 언제 아들 모두 다 잠들었네.
당신 하루 종일 피곤했지? 수고 많았어.
뭘 수고. 내일은 선영이 예방접종일이라네. 당신 내일 복지관에 가지 말고 내 좀 도와주이소.
무슨 접종? 그건 걔들 엄마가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일 회사 일이 바빠서 시간을 낼 수가 없대요.
그 참. 임자, 아무래도 우리 괜히 이사 왔나 봐.
이제 와서 그런 이야기하면 뭐하노?
당신 몸 상태가 자꾸 안 좋아지니 하는 말이지.
농사짓기 힘들다고 이사 가자는 사람이 누군데?
그에 내가 우겼지. 어디 이럴 줄 알았나? 몰랐지.
그게 아이들이 맞벌이 하니까 그렇지.
꼭 맞벌이는 해야만 되는가?
아들 학원비가 얼만데?
학원도 한두 군데가 아니라며. 이거는 교육이 아니라 아들 잡는 거야.
1, 2년이면 되겠지 했는데 벌써 3년째야. 앞으로 얼마나 갈지 끝이 안 보이네.
인숙이는 위층으로 이사 못 오게 할 걸 그랬어. 적어도 외롭겠다 싶어서 곁으로 오기로 하겠더만은 이제는 우리가 잡혀버린 꼴이야.
그래도 멀리 살면서 오라 가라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인숙이는 학원 좀 줄이면 안 되는가? 그러면 굳이 맞벌이 안 해도 되잖아.
아이고, 모르는 소리. 요새 젊은 것들 학원 줄이라 하면 버럭한다니까.
왜?
아무리 힘들어도 학원에는 꼭 보내야 된대.
조기교육 그거 효과 있기는 하나?
요즘 젊은 엄마들 얼마나 걱정인데. 학원도 1류, 2류, 3류가 있는데 철민이, 영진이 다니는 데는 중간치도 못 된다면 얼마나 불만인데 뭐라카노?
아직 중학생도 아닌 놈을 돈도 모자라 쩔쩔 매면서.
철민이 녀석은 가끔 한두 군데서 빼먹기도 하는가 봐. 하루에 네 군데나 다니니까 제 녀석도 가기 싫고 힘들겠지.
그놈의 학원이 뭔지 학교 공부만 했어도 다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동국대학교 분당 한방병원.
선녀이 접종시키고 당신이 진찰도 한번 받아보자.
왜요?
피곤해서 그런지 얼굴이 너무 안 좋아.
피곤하지만 어쩌겠어요.
그러니까 진찰 한번 받아보잔 말이요.
아이놈들 눈에는 비지도 않는가 봐.
아니 이 시간에 어쩐 일로?
예? 오늘 일찍 오라고 하셨는데요. 아버지는요?
누가 너가 아버지가 잠깐 외출하신 것 같은데.
네.
아버님께서 직접 전화까지 주셨는데요.
무슨 일이고 오후 내내 청소하면서도 아무 이야기도 없던데.
엄마, 무슨 날이가? 아빠는?
아, 이게 무슨 일이고 너희들은 또 왜?
아빠가 이 시간에 오라고 전화 왔던데.
어머니 저 왔습니다. 장인어른께서 꼭 시간 지켜 오라고 하시던데요.
바쁜 아들은 와 불러들이고 다니고 참말로. 바쁜 아들은 모두 다 불러놓고 와 말이 없노?
여보, 우리 시골로 다시 이사 갑시다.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누나, 몰라서 묻나. 애들 보니까 힘들어서 그렇지.
아, 그래도 갑자기 이사라니요.
너희들은 매일 보면서도 잘 모르겠지. 요즘 너희 엄마 건강이 말이 아니다. 오늘 병원에서 링거까지 맞았다.
아빠, 우리도 다 알아요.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 아니, 그리고 엄마 이렇게 몸이 안 좋다는데 시골 가면 어떡해요. 여기 더 계셔야지.
죄송합니다. 저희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자꾸 저희만 생각했습니다.
자네들 생각이야 다 알지. 하지만 학원이라도 좀 줄이면 안 되겠나? 그러면 인숙이도 좀 편할 테고.
아빠, 그건 안 돼요. 철민이가 이제 중학교 1학년 이제 막 올라가는데 처음부터 뒤처질 순 없잖아요.
누나, 아버지 말씀도 맞잖아. 학원도 좀 줄이고 누나도 좀 쉬면서.
내가 무슨 소리 하고 있노 지금? 어? 지금 너희들은 애들 어려서 잘 모르나 본데 철민이 학원 지금 적게 다니는 수준이다. 안 그래 오케이.
그렇긴 해요. 요즘 학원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어머님이 이렇게 편찮으신데.
오케이. 남의 말처럼 하네. 아니, 우리는 지금이 딱 고비인데 엄마 딱 1년만 옆에서 조금씩만 돌봐주면 되는데 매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래 알았다. 나는 무슨 큰 일이라도 난 줄 알았네. 너가 아버지가 괜히 사람을 불러놓고 놀라게 하네.
당신은 가기 싫어도 가야 돼. 그리고 너희 엄마 성격에 자기 건강은 생각지도 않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다.
아버지.
아빠.
시골에 간다고 뭐 할 일이라도 있나요?
쉬엄쉬엄 농사일도 좀 하고 그래야 당신이 좀 쉴 거 아니오.
장인어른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철민이랑 영진이는 그래도 다 컸으니까 괜찮지만 우리 선영이는 어떡해요?
지금 그게 문제야. 유아원이라도 보내야지.
유아원이요. 유아원 보내기엔 너무 어려요. 아직 대소변도 못 가리고 돈도 돈이지만 마음 놓고 맡길 데가 없어서 전부 다 꺼리잖아요.
그래도 어쩌겠어. 어머니가 저렇게 건강이 안 좋으신데. 그럼 당신이 회사를 그만두는 수밖에.
그러면 나영이 학원비랑 또 돈 들어간 것도 어떡하고요?
네.
너희들에게 끝까지 도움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제는 늙었는지 체력이 따라주지 않는다. 그러니 이제부터 너희들끼리 알아서 해라. 아버지 어머니 생각 말고. 여보, 우리 이제 고향갑시다.
아빠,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그놈의 학원이 사람 골병들게 만든다니까. 학교 공부만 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을 텐데.
세태가 그런데 아이들인들 어쩌겠어요. 그러고 당신 시골 간다고 마음 편하겠어요?
안 편해도 할 수 없지. 일단 아이들에게 말이라도 해 나와야지. 그래야 저희들도 현 상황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지 않겠어?
그런다고 뭐 달라지는 게 있어요?
저거들의 일은 저거들이 알아서 해야지. 사람은 누구나 다 각자 인생을 사는 법이니까. 이제 우리도 우리 인생을 살아야 하고, 무엇보다 한번 건강을 잃고 나면은 다시는 회복되기 어려운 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지.
그래도 날 생각해주고 챙겨주는 사람은 당신뿐이네.